다 털었겠지 뭐.
너무 깔끔하게 털으셨는데 이분?
싹 다 털었네 그냥. 거의 다 털었어요 제가.
<laughs>
어! 옆에 왼쪽에 사람!
Fireball burner로 fireball 파괴하기 이거구나. 너가 아까 하던 게. 안 죽었어.
일단 댐 직원실 열쇠 얻었거든요 형. 이거 쓰시죠.
오케이.
울프팩은 놔두고 올까? 우리 왜냐면 지금 댐 직원실 열쇠 갈 거거든. 그냥 장비창에 넣어두시죠. 아 왜냐면 직원실 갈 거라서 사람들이랑 더 싸울 것 같거든.
아 그래.
근데 이랬는데 들어가서 코앞에 뭐 뜨면 열받을 것 같은데? 아 난 진짜 난 제일 궁금한 게 그거야. 이 두 개를 바스티온한테 딱 던졌을 때 이 새끼가 얼만큼 데미지 먹을지 그게 궁금함. 내 생각엔 바로 갈 것 같은데.
그 정도려나 진짜.
왜냐면 여러 개의 유도 미사일을 상계하는 수류탄이라잖아. 그러면은 바바바바바바 이렇게 터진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개당 5,000원짜리임 이거 생각해보면.
아니 그러니까 붕대 챙기고.
그러면은 어차피 이 판하고 파묻힌 도시 가면 되니까 거기 가서 울프팩 써봅시다. 그냥 그냥 사람 많아도 그냥 씁시다 그냥. 직원실 그 1층이라 해야 되나? 그쪽이 있거든요. 들어갈 수 있는 키 문이.
이거 10분 지난 세션이다.
아 그렇네. 근데 저긴 안 열려있을 확률이 있음. keycard 필요해서. 울프팩 위력을 좀 보고 싶은데 댐 이거 다음에 이제 그거 거기 갑시다. 거기 파묻힌 도시.
여기 이제 도로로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내려가면
아 그렇구나. 맞네.
파묻힌 도시 가서 빛바랜 사진이랑 고무오리도 좀 쳐먹으면서.
저 레이저 포탑이 우리 안 발견하길 바라면서 직진해가지고. 어이구야. 아 바스티온 있네.
어?
아 하필.
갈까? 갈까?
아니요 저 우리 그 울프팩 없잖아요.
아 맞네. 없네.
아 또 하필 나오네 이렇게. 아우. 잠깐만 열린 듯? 아 이미 털었네. 여기 씨발 열었네.
여기야?
아 씨벌.
아, 그러네. 직원 행정실.
뭐 남긴 거 없나 한번. 다 털었겠지 뭐.
너무 깔끔하게 터셨는데 이분?
싹 다 털었네 그냥. 거의 다 털었어요 제가.
<laughs>
어! 옆에 왼쪽에 사람! 3명 3명 3명!
미친.
홀리 쉣!
샷건이 몇 개야?
와, 내 총 이렇게 털린다고? <laughs>
와 깜짝 놀랐네 씨.
와, 내 레네게이드 이렇게 털린다고?
<laughs> 불카노 <gasps> 3야. 불카노 3.
와.
아 장난 아닌 애들이었네.
근데 우리 이 총으로 올해도 살아남았다. 지금 씨발 이럴 때 됐어. 와, 근데 이렇게 털리니까 걔 어이 털리네 그냥. 저 세 명이 우리 봤나 보다. 들어가는 거. 바로 따라왔어 그냥.
울프팩 안 가져가길 잘했지.
아 진짜로. 그거 울프팩 그냥 챙겨서 그냥 이번에 써볼래요. 죽디 말디 그냥.
그래?
그러니까 만약에 태어났는데 근처에 뭐가 뜨면은 글로 가서 그냥 그 터트리자 이거지. 오케이, 그러면은 다시 댐으로 가겠습니다. 나 멀다. 아 씨. 근데 심지어 19분 남았다. 아 가다 바스티온 나오길 바란다 그냥.
로케티어 있긴 한데 쟤는 잡을 수가 없어.
어? 뭐야? 댐 감시실 열쇠 나왔어.
왜요? 댐 감시실 열쇠?
어.
잠만요. 감시실이 어디야? 나 처음 보는 거임. 감시실?
감시실? 왠지 관제탑 안에 있을.
잠만. 뭐야?
맞아.
아, 놀래라.
전방에 들어.
잠만 내려가서 보자 이거. 잠만.
댐에, 아! 여기 써있다.
그러면은
댐의 정수처리장 통제실에 있는 문을 열 수 있는 거래.
다행이네.
여기네, 여기네. 아, 내가 이거 제대로 안 읽었어.
그러니까요. 그럼 일단 연구실로 가는 길에 갔다가 저희 키, 그러니까 둘 다 열어봅시다.
일단 행정실부터 가보자. 가면 가다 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위에 드론 조심.
얘 죽일까요? 오케이. 하라이.
이게 약간 그건 것 같아. 어느 정도 플레이를 많이 했고 무장이 괜찮다고 판단이 되는 애들은 일부러 중간에 넣어서 뉴비들이 좀 더 이렇게 빨리 뭔가 이렇게 하고 갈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 같아.
먼저 발견하나?
왠지 그 걔네들도 이쪽에서 스폰 돼가지고 이쪽으로 달려오지 않았을까? 아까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겠다. 무장 상태 파악해서 스폰을 그러니까 뉴비 위주로 더 가깝게 뭔가.
나중에 먼저 해주고 뉴비들이 어느 정도 털 시간을 주는 거지, 한마디로. 그리고 어딘가 이동을 하면 오히려 안전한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동하는 사람들을 잘 안 건드려.
아, 왜냐면은 다운시킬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없으니까.
어딘가 대부분 지금 아까 우리 만난 애들도 불카노 들고 있고 레니게이드 들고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장거리에서 싸우는 게 아니라 중근거리잖아.
맞아.
그래서 뭔가 들어갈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오히려 실내 싸움이 더 많다.
그래서 내가 샷건을 쓰는 거기도 하지만.
위에 발소리 들리는 거 착각이가. 바스티온인 것 같은데 위에. 잡으러 갈래요?
가볼까?
바로 위에 있는 것 같아. 여기. 울프팩 준비함.
나도.
아, 여기 있네. 보인다.
바티온이야? 어, 맞네.
던져볼게요.
나도 할게.
어이! 또 안 들어간 것 같아. 또 안 들어간 것 같아. 그냥 go, 그냥 go, 그냥 go.
그니까.
그냥 go, 그냥 go. 쟤 존나 세네.
시비 걸고 튀었어 지금.
왜 안 돼 또?
<laughs>
그러니까요. 시비 걸고 튀었어. 그래도 알았다. 저게 병신이라는 걸. 형, 저희 시간 없어요. 그 털 시간 없음 지금. 가야 됨, 가야 됨.
너 이동하는 거 보고 그냥 바로 다시 취소했어. <laughs>
가봅시다 거기. 감시실. 어디고? 찍어놨네. Go go go. 가로질러서.
바스티온 정면 바스티온.
어우 씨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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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에, 형님 어디? 왼쪽 왼쪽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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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근데 지금 우리 가려는 방향에서 총소리 나지 않아? 지금?
그런 거 같아.
뺄까요 그냥?
그냥 가보자. 지금 어차피 가방 꽉 찼어?
감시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바스티온 어디 갔어? 존나 무서워.
나 근데 지금 같이 지금 79,000원임.
어? 아, 그래?
예, 그냥 갑시다. 근데 어차피 여기서 먹은 거라 내 것도 아님.
이게 털까? <coughs>
아니 그냥 가야 돼. 지금 시간 없어요 시간.
아, 진짜 10분이구나.
저 열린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사람.
어우 씨발!
사람, 사람, 사람.
어디?
여기 위쪽이었었어. 컨테이너 위쪽.
확인.
근데 쟤네 나가려고 들어갔어. 엘리베이터 들어갔어.
나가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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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가네, 나가네. 쉴드 충전 중. 어.
안 쏠 거야. 안 쏠 거라고 너네. 아 진짜 너네.
알았다, 알았다. 나가라, 그냥. 나가라. Yo, just leave. 쟤네 아직 살아있음. 뒤에 있다. 여기 있음.
아 거기 있네.
아, 진짜 씨. 뒤에서도 바스티온 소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빼야돼, 빼야돼, 형.
빼야 돼, 빼야 돼.
여기 못 내려가나, 여기. 여기 계단 있다, 계단 있다. 여기 계단 있다. 여기 계단으로 점프할게요. 우후! 매달리기 하면 돼요. 떨어지면서.
아, 쟤네 저격총 쓰네. 그니까. 근데 보니까
그러게.
약간 조합이 그렇게 많이 쓰나봐. 저격총이랑 샷건이랑. 잠깐만, 혹시 여기 fireball인가? 예?
아니, 롤봇이야, 롤봇이야. 밖에 있는 애 롤봇일걸.
아 롤봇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아, 팝이다. 다른 애다. 아, 얘 쏴보세요. 그냥 그걸로 쏴보세요.
해볼까? 잠깐만. 어딨어?
예, 예.
어딨어? Fireball 여기 있다.
여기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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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퀘스트는 안 됐다.
가자, 가자. 그럼 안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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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fireball. 잠깐만.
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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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얘도 이름이 팝인데?
된 건가? Fireball 번호로 fireball 파괴하기인데? 근데 fireball 맞는데?
여기도 팝인데?
얘네한테서 fireball 러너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긴갑다, 형. 여기 감시실 여긴갑다. 어, 형, 형, 저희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지금 시간 너무 없음.
아 그러네. 가자 가자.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형, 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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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알차에 털었다.
아 혼내 논다. 조심.
예. 오면 부수지 뭐.
아 걸렸다. 에이씨 진짜.
아, 오케이. 씨발.
그래서 갈게.
일로 오세요. 예, 오시면서. Good, good. 갑시다. Go go go.
오케이.
얼마 벌었냐? 근데 아까 근데 fireball 아니야? 나 아무리 생각해도 그 fireball인데.
그니까 그게 fireball 아닌가?
내 말이.
<laughs> 이상하네. 아 근데 불카노 근데 겁나 세긴 하더라.
얘 데미지 존나 궁금하다.
와. 아 데미지 근데 진짜 세더라. 그러니까 근접에서 다 맞은 거 기준으로 한 방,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한 방 하고 그 뭐야 너가 죽인 애한테 같이 맞았거든.
샷건이야.
따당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그냥 쓰러짐. 따당 빵 그냥 하면서 가면.
심지어 우리 shield도 준중량 shield였는데 그냥 다당 하니까 그냥 윽 함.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뭐 왜? 그니까 나 갑자기 순간 무슨 생각이었냐면 왜 난 총이 안 쏴지지? 이랬어. <laughs>
<laughs> 혹시 몰라서 이번에 짚라인 들고 왔거든요.
와우.
어우 씨발, 얘한테 들킬 것 같은데? 잠깐만요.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들켰나? 오케이.
어, 뭐야?
와. <laughs>
What did you do, man?
저 안에 뭐 귀중품 있나? 어, 여기 그거 떨어진 거 있네. 형 드세요. 이까지 날라왔어? <laughs>
오.
저격총 소리 개살벌하네. 저 그거네. 저격 포탑이네 저거.
그런 것 같아. 소리가 딱 그거야. 어?
응.
전방에 우리 가려는 쪽에
사람?
그 드론 총이 왔다 갔다.
바스티온 소리 나는데?
그니까. 아, 앞에 전방에 바스티온. 여기.
아, 저 뚫어야 되는데. 오른쪽 벽에 붙어서 가볼게요. 여기 이 건물이거든.
바스티온이 누구 발견했나 본데?
아니, 이 창문 못 들어가나? 여기? 아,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갔다, 들어갔다.
안에 사람 있나 체크 중.
수색했네. 누가.
헐, 형 여기 무기상자 있다.
아.
미쳤네. 아! 아! 어! 튀는 중, 튀는 중, 튀는 중. 바로 위에 사람 있어요. 올라가지 마세요, 형. 올라가지 마세요. 올라가지 마세요.
내려왔구나. 아, 내려왔구나.
됐다.
두 명 다 있어, 여기.
확인.
파워레인저 하나, 노란색 그 머리 쓰는 애 하나.
확인. 어! 밖에도 사람 있어. 밖에도 사람 있어. 아, 좆됐다 이거.
레틀러 3. 레틀러 3면은 족밥이네.
빅토르 쓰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왔다 씨발. 아,
아, 뭐해 죽은 거야? 너는 총 뭐야?
모르겠어. 끝나고 이제 봐야 돼. 와, 근데 설마 했다. 올라갔는데 바로 위에 대기하고 있더라. 레틀러 4네 나는. <laughs> 와, 개빡세네.
와, 근데 레틀러 4 데미지 좋은데?
개빨리 녹았는데 나? 아, 저 어디로 가야 돼 씨발.
사실 우리 farming한 것도 없었으니까 괜찮아.
그냥 그걸로 할까? 그 무료 주잖아 왜. 무료 loadout. 저 무료 loadout으로 갈게요. Ready 누르실 때 무료 loadout 누르시면 돼요.
오케이.
왼쪽 위에 있어요. 바로 go, 바로 go. 와, 깜짝 놀랐네. 씨발. 여긴가 하고 위로 올라갔는데 양 두 명이 양 코너에 대기하고 있어.
뭐 나름 좋은 거 주네 그래도.
아, 무료 loadout은 그게 없네. 빤스가 없네.
그렇네. 무료 loadout이니까 부담이 없다. 아, 그럼 이때까지 우리 죽였던 애들 이거 무료 loadout일 가능성이 크겠다. 지금 Rattler 1이거든 나.
그래? 나는 캐틀이야.
아니 그러니까 개족밥템을 주네 그냥. 이때까지 우리 잡았던 애들 거의 다 개족밥템이었거든.
아, 어.
막 페로 1, 뭐 Rattler 1, 뭐.
아, 야, 아씨, 걸렸다.
오케이. Good. 여기 위에 레이저 포탑 있거든요. 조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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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오! 조심. 다른 데서 쏘는 것 같은데?
사람인가?
구르기 잘 쓰세요. 구르기.
아이씨. 사람이야?
아니요, 포탑. 못 샀어. 아, 보자. 이번에는 무기 상자가 안 나왔네. 아까 여기 떴거든.
그니까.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 나.
조심. 사람 있는 거 조심.
와, 여기 있었던 거야? 진짜
양 코너에 있었음. 그러니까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그 다음에 그쪽 한 명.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씨.
그래서 내 놀래가지고 바로 바로 내려왔다 얘가. 중요한 건 살았음.
바스티온.
바스티온 안 볼 때 가야 되는데. 저 사람 지나간다. 사람. 지금 남부역으로 가고 있음. 두 명. 두 명 내려갔어요.
아, 저기 있네.
잡으러 갈래요?
아, 우리 총 괜찮아? 너무 안 좋은데, 총이?
아니, 쟤네 아님, 쟤네 아님. 남부역으로 지금 내려갔음.
아, 진짜? 아, 여기도 있다.
예.
아, 잠깐만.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남부역으로 내려갔다고?
남부역으로 지금 두 명 내려갔고 형이 본 애들은 절로 왼쪽으로 지나간 애들이.
여기도 있어. 그 그란디오스 아파트에도 있어.
지금 내려가 볼래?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저거.
가보자. 아, 여기 지붕 위에 있다.
가보.
지붕 위에 사람 있긴 해.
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지금 이제 왔어. 이제 딱 도착했어. 지하철. 아, 갔네. 다시 불러. 빨리 열어. 후, 다행이다.